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 오늘 이 지사는 온라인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도 전도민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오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상위 십이 퍼센트에 속하여 정부 지원금을 받지 못했던 경기도민 또한 지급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경기도는 이러한 시군과 도의회의 건의를 바탕으로 재난지원금 보편 지급의 당위성과 경제적 효과를 고려해서 오 차 재난지원에서 제외된 분들을 포함해서 모든 도민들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재원에 대해선 원칙적으로 도가 구십 퍼센트, 시군이 십 퍼센트씩 부담하되 교부세액이 중앙정부 몫 매칭액에 미달하는 시군에는 예외적으로 도가 부족액을 백 퍼센트 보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지사는 정책은 진리가 아니므로 장단점과 찬반이 있을 수밖에 없고 경기도의 입장과 다른 주장이나 대안 역시 존중되어야 마땅하다. 그러나 그 다름이 바로 지방자치를 하는 이유라며 논란을 불식시켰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다른 대선 주자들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먼저 이낙연 전 대표는 이날 오전 한국노총을 방문한 자리에서 다른 시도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걱정된다. 그 점을 충분히 고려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반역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정 전 총리는 국론을 분열시키는 문재인 정부 차별화를 즉각 중단하라. 당과 정부, 청와대가 합의하고 대통령이 결단한 국가시책을 정면으로 위배한 문재인 정부에 대한 반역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박용진 의원 또한 의정부 핵심 당원 간담회 자리에서 이 지사가 이런 식으로 행정을 강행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며 전형적인 의회 패싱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대권 주자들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 이 지사를 비난하고 있는 가운데 정작 대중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편 가르기라고 느끼게 만든 건 선별 지급을 만든 사람들 때문이다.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 지사라서 경기도에만 주는 것은 비합리적이 맞다. 그러니 전국 누구나 백 퍼센트 지원금을 줄 수 있도록 했어야 한다. 틀린 말이 하나 없다. 부러우면 경기도로 이사하라 라는 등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재난지원금 모두 지급에 반대했다고 밝힌 이들 또한 팔십팔 퍼센트 지급할 바에 다 지급하는 게 맞다. 이재명 지사처럼 모두에게 주는 것이 옳다는 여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함께 고통받으면서 정부의 방역 조치에 적극 협력하고 무거운 짐을 나누었던 모든 국민들이 고루 보상받아야 한다며 재난지원금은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우리 경제의 모세혈관인 골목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는 경제정책이라고 역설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의 이강으로 분류되는 이재명 지사와 이낙연 대표는 이번 주말 호남을 방문합니다. 민주당의 본진으로 분류되는 호남에서 두 주자들 간의 지지율 추이가 어떻게 요동칠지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